난 아직 서투르고 어리숙해서 발밑에 땅이 무르다는 핑계 만들 줄 알아. 깊고 어두운 그 시간을 가만히 지나길 기다리는데 Then I saw light was small but clear, so warm and lonely light. It feels okay to be right by your side. Just one night, just one night. Then I'll be fine. 모든 걸 다 비출 수.
안녕하세요. 맥주를 좋아하는 대학생 홍경민입니다.
안녕하세요. 맥주와 관련된 모든 술을 진짜 좋아하는 대학생 김동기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탄산이 센 거, 아사히, 뭐 기린 이런 것처럼 탄산이 되게 센 걸 좋아하고요.
저는 오히려 형이랑 반대예요. 저는 약간 탄산이 엄청 강한 거는 너무 목이 좀 따갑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런 게 목 넘김 있지 않아?
그런 것도 괜찮은데 저는 이게 향 있는 거, 밀맥주 이런 거 좋아해요. 블랑이나 아니면은 그 뭐야, 호가든.
아, 뭘 보?
첫 번째 하이네켄.
네덜란드 거 아니야?
네덜란드 그 맞을 거예요. 선생님 이거 그거 아시죠?
뭐?
네, 챔스 보셨어요? 안 보셨어요?
챔스?
네.
언제 거?
아무 데나. <laughs> 그냥 챔스 보면은 맨날 그거 막 결승이나 아니면은 몇 강 하면은 그때 이제 하이네켄 광고 나오면서.
기린은 이찌방 기린.
안 돼, 이거 잘 몰라요 저는.
이게 최고. 이찌방 최고. 근데 이거 뭐야? 나 이거 맨 처음에 기린이라 그래가지고 나 이거 맨 처음에 그 상상 속에 그 기린 그린 건 줄 알았거든.
그거 맞지 않아요?
얘 용 아니야? 근데 기린이 일본에서 제일 오래된 술 중에 하나래. 오래된 맥주? 맥주 전문 맥주가 나왔을 때 그때 시작이었다고 하는데, 이거는 솔직히 말해서 나 이거 처음 봐.
저도 이걸 레알 처음 봐요. 근데 이것도 약간 제 스타일 보면 약간 왜냐면 이게 바이젠이니까.
뭐가 왜? 너 이렇게 그냥 이렇게 이쁜 거 좋아해서. 그 다음은 기네스.
이거는 그래도 흑맥주 모르는 사람도 이거는 기네스는 알지 솔직히.
응. 내가 먹어봤든 안 먹어봤든 일단 기네스는 들어봤다.
이건 들어봤다 솔직히.
야, 근데 궁금한 게 이 기네스가 기네스북 그거 있는 사람. 근데 확실히 흑맥주는 여자분들이 좋아해.
흑맥주를?
응. 흑맥주는 여자분들이 진짜 좋아해.
내가 아는 여자가 없나?
뭐야? 이거 뭐라고? 이거 뭐라 읽는다고?
이건 뭐지? 파울라너.
아까 여기 담당 PD분이 이거 뭐라 그랬지?
<laughs> 아니, 이거 아까
<laughs> 담당 PD분이 이거 뭐 파울레나 그러지 않나?
아니, 그거 아니, 그거 아니, 그거 아니.
<laughs> 아니야?
이거 독일술?
독일 술. 여기 원산지 독일 수입원이라고 돼 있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거 궁금하다. 이거 안 먹어보긴 했거든? 근데 여기 그림이 되게 산뜻한 분위기여가지고 술이 되게 좀 맛있을 거.
이게 최저시급의 한계를 보여주는 거예요, 이게.
아, 뭐라고? 최저시급이라고?
얘가 알바하고 있는 다른 분들 웃고 있는데 얘만 안 웃고 있어. <laughs> 다른 분들 맥주 먹으면서 웃고 있는데 얘만 안 웃고 있어. 맥주 나르는 애만.
그게 야! 스텔라 요즘 선전하는 거 봤어?
그 스텔라요? 근데 제가 예전에 이걸 봤는데 그것도 잡지 같은 데서 봤는데 이게 뭐지?
뭐?
막 이거 한 거를 해가지고 이게 1등을 했다고 이 스텔라 아르투아가.
그러니까 막 뭐랬는데 <laughs> 동사 없이 얘기하지 말고.
<laughs>
<laughs> 된 거야?
엄청 오래됐네.
어디 술인데? 뭐야? 벨기에 거네.
이거 벨기에.
아, 내가 읽으니까 바로 읽으니까 뭐야?
아니 여기도 벨지엄, 벨지움.
어?
벨지움 써있잖아요, 형님.
또 그걸 또 봤네, 그새 또.
아, 그쵸.
그런 소리고. 난 이건 처음 봐.
이것도 제가 알아요. <laughs>
<laughs> 너 이거 어디 술인데? 말해봐.
아, 어디 술인지 몰라, 근데.
어? 그럼.
어디 술인지 모르는데 이것도, 이거 왜 제가 좋아하면은 제가 꽃향 이런 거, 허브 이런 거 좋아하는데 이게 거의 허브 끝판왕.
응. 응.
이렇게.
그럼 이건 마지막에 한번 섞어 먹어보자.
혐오가 먹을 때.
이거 딱 네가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건 끝났지.
이거 아니, 이거, 아니, 몽블랑이래. 블랭크?
몽블랑이고.
아니, 폴란드. 얘는 딱 5도네.
그래, 여기도 얘도 약간 제가 좋아하는 그 친구.
얘는 카라멜 향인데?
아무튼 달달하잖아요. 오렌지 껍질이 들어갔다고?
처음으로 마셔보는 술은 헤이네켄.
하이네켄.
야, 하이네켄이야, 아니, 헤이네켄이야.
하이네켄.
하이네켄이네.
둘 다 어이. 둘 다, 여러분 둘 다 어이입니다.
둘 다 어이. 둘 다 어이.
아니, 리뷰할 건데 다 먹지 말고. 근데 이게 참 특유의 향이 나.
나 아직도 안 나는데?
아니야? 이런 거 이러면서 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형님.
<laughs> 아니, 왜 손가락을 왜 넣어? 맛있어. 진짜. 이게 그리고 뭐랄까, 처음에 딱 마셨을 때는 향이 좀 돌고 마지막 끝맛으로는 약간 그 밀맛. 그리고 부드러워. 탄산도 없어. 탄산도 얼마 없어.
생각보다 약간 부드러운 느낌.
응.
근데 이게 생각보다 도수가 높네. 이거 5도예요, 형님.
어, 그러네? 저는 딱 5개로 줄여보자면 5글자로 요약. World class답게. World class답게. Rich and tender.
이건 기본 그 자체. 딱 깔끔한 그 맥주 맛을 다 잘 표현한 거예요.
오.
이 맛이.
딱 <laughs> 미쳤어.
네가 사주면 나도 끼지. <laughs> 두 번째.
그거 다음은 두 번째는 기린. 이치방. 향 다르지? 이거 약간 꽃향 나.
이거 오히려 이게 더 향이 있다.
탄산. 적당한 탄산. 내 스타일 같아. 그리고 그 일본 술만이 갖고 있는 그런 향이 있어요. 그때 좀 이게 기린이 싫다고 하는 사람들은 뭐냐면 딱 처음 먹었을 때 처음 느낌에 약간 비린 맛이 있대.
너무 강해서
민감하신 분들은 딱 먹자마자 끝은 안 그런데 오히려 되게 첫 맛의 비린 맛이 좀 약간 있다고 하시는 분들 있어.
첫 맛이, 저는 약간 끝맛이 약간 쇠맛 나는 것 같고 혀에서 피 났을 때 그 맛 약간 <laughs> 철분 맛, 철분 맛, 철분, 헤모글로빈 맛.
어? 이거 먹을 때? 철분 맛이래.
이상할 수 있는데 끝맛이 철맛. <laughs>
이치방 기린.
에이, 술 가서.
다음 술. 홀시 비어 브루어리젠 뭐 이렇게 길어?
아니 그럴수.
아, 미쳤어.
아니 브라가스도 술통 던지고 하니까.
던질라고? 일단 먹어보자. 근데 색이 아까 거에 비해서 좀 탁하지 않아? 전날 짜게 먹고 배출된 소변 색깔?
아, 이거 그런 거. 아, 근데 이거 향이 좋다.
어, 진짜네. 이게 특유의 향이 있네요.
이게 밀맥 특유의 향. 좀 냄새,
나는 비려. 이렇게 향이 좀 센 거는 개인적으로 좀 질려.
한 번 먹을 때 원샷을 해야 돼.
<laughs> 뭔 소리야.
첫 향을 자주 맡으면 안 돼. <laughs>
향에 비해서 약간 무게도 있다.
딱
비린내 나는, 아니, 비린내 꽃맛 약간 5개로 줄여보자면?
비린내 짖는 강아지. 원래 먹기 전에는 향이 엄청 강해가지고 엄청 막 짖어가지고 내 혀를 때려버리는데 이제 먹을 때는 오히려 평온.
물었어?
이건 왠지 이름은 기네스인데 좀 친숙하다. <laughs> 결명자차.
아까 뭐 결명자야? <laughs>
<laughs> 오케이.
딱 깔끔하고 향도 솔직히 좀 딱 적당.
깔끔.
되게 더 부드러워.
아, 오히려 흑맥주가
응, 흑맥주가. 근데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지? 흑맥주는 뭘로 만드는데?
흑보리?
아닌데? 그냥 보리인데? 볶음보리 이건데?
아, 볶아서 그런가. 근데 그 결명, 아, 근데 누가 봐도 결명자.
결명자 수준의 드립할래 자꾸?
눈 감고 먹으면 아니, 눈 뜨고 먹으면 결명자고, 눈 감고 먹으면 기네스.
야, 누가 봐도 야, 이건 결명자를 태웠냐?
눈 감고 먹어.
자칫하면 이거 그 약간 할머니가 생강 많이 넣은 식혜.
너무하네. <laughs> 뭘 이렇게 많이 말고. 다섯 글자로 한번 줄여보자면 소개팅 전용.
소개팅, 오, 괜찮다.
딱 소개팅 전용. 뭐?
외국 결명자. <laughs> 비율을 딱 맞췄쥬? 그래도 좀 탄산이 있는 느낌이다. 왜냐면 이것도 약간 그 흔한 친구들, 라거 친구들, 그 친구들의 한 주축을 이루고 있는 그 친구라서. 라거와 에일의 차이. 라거는 이제 하면 발효 해가지고 효모를 물 밑에서 이렇게 발효를 시켜가지고 효모가 거기서 이제 나오는 친구들이고, 에일은 상면 발효. 그래가지고 이 물 위에서 효모가 거기 살면서 이게 하면서 <laughs> 거기서 이제 숙성되는 애들이 에일.
예.
통념적으로는 그게 있어요. 라거는 좀 약한 술이고 에일은 좀 강한 술이다. 도수도 좀 높고 맛도 좀 강하고.
에일이 좀 더 센 거다. 근데 이 탄산은 묵직한 탄산이 아니야. 되게 자잘자잘한 탄산. 근데 색깔은 오히려 아까 다른 색들에 비하면 좀 되게 얘도 연한 편이야. 처음에
되게 보면 상대방도 다 보일 것 같은 느낌.
죄송한데 이러고 봐야 돼요, 굳이? 줄여보자면 모든 게 이뻐.
이뻐.
모든 게 이뻐.
맛도 이쁘고 향도 이쁘고.
맛도 괜찮고, 적당한 탄산감. 개인적으로는 좋은 것 같아.
그놈의 탄산감.
<laughs> 아, 난 이게 되게 중요해, 나한테.
저는 역시 1등 술.
다음은 최저시급.
최저시급. <laughs>
<laughs> 근데 이거 향이, 이거 아까 그거랑 향이 똑같아.
그루시는 오히려 밀맥주 중에서도 이게 향이 되게 강한데, 이거는 오히려 밀향, 그 밀맥주 향보다는 그러니까 밀향이 이렇게 찌르고 들어오는 그건 없는데 잔잔한 친구들이 이제 많이 이제 안개처럼.
그러니까 이것보단 좀 덜하긴 해. 일단 먹어봐. 아우, 향. 아우. 난 안 맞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탄산이 좀 더 있어. 탄산이 좀 더 세네.
이게 진짜 근데 오히려 맛볼 때는 이게 더 맛이 풍성한 거야.
아, 그리고 이게 뒷맛이 그 맛이 나. 옥수수 맛.
옥수수 맛?
응. 그 우리 왜 옥수수 다 먹고 그냥 그 한 양치 안 하고 그냥 한 시간째 그냥 이러고 있으면 입에 도는 느낌.
아, 근데 아까 1등술 했는데 이게 제일 맛있다. <laughs> 그냥 안개 같은 향.
그러면 얘는 그냥 좀 잔잔한 향이 있는 거.
스텔라 아르투아 먹었을 때는 완전 투명해가지고 상대방 못 보였는데 이건 안 보여, 상대방.
근데 색깔이 확실히 탁해.
확실히 뭔가 들어간 느낌.
되게 풍부한 맛이긴 하다. 끝맛 옥수수.
풍성풍성해. 오면 또 어색하다. 먹어볼까? 블랑 11664 크롬, 아, 크롬 아니구나.
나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블랑이잖아.
예. 예.
몽블랑하고 연관이 있어?
솔직히 눈에 확 띄는 게 색깔.
그러니까 색깔이 뭐 진한 노란색은 아닌데 되게 탁한 노란색.
탁한 느낌.
탁한 노란색. 야, 오렌지 껍질이 있을만하네.
오렌지 냄새.
장난 아니다.
와,
이것도 여자분들이 좀 좋아하실만하네.
인정.
이거 향이 딱 술 향이 아니라 진짜 오렌지 주스.
이것도 소개팅 술.
술 맞아? 야, 근데 이거 5%네?
주스 느낌 나죠?
5도인데? 정말 순수한 맥주에다가 오렌지 주스 한 3, 딱 저는 다섯 글자로 오렌지 껍질. 딱.
블랑 먹고
<laughs> 씨. 나 이거는 천천히 위아래로 회전시켜 효모의 침전물을 잘 섞는다. 근데
약간 막걸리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알지?
<laughs> 씨, 야, 미쳤어. 그만해!
아까 얼음을 달래가지고 거봐요. 아, 맞네.
마지막. 에델바이스 Snow Fresh.
Snow Fresh.
오스트리아 거. 얘도 너의 말한 대로 밀이 많이 들어있어서 그런지 되게 탁함.
블랑 느낌. 블랑이랑 비슷한 색깔 약간.
이 두 개가 향이 진짜 비슷해. 아, 이건 개인적으로 향이 너무 세다. 제일 세다.
그쵸? 계속 먹으니까 좀 취하는 것 같아.
단계별로 보시면 얘 점점 눈이 풀리고 있는 거를 실시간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전혀.
<laughs> 근데 박하향은 찾아볼 수가 없어.
박하향은 첫맛이 나요. 첫맛에.
첫맛에?
첫맛이 좀 나고 가면 갈수록 꽃향이 이렇게 퍼지면서 박하향을 뒤덮는 느낌. 그러니까 베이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처음에 박하향이 이렇게 나고 나중에 파도가 이렇게 쳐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laughs> elderflower가 파도를 이렇게 딱 친다고.
<laughs> 많은 요리들하고 먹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 입을 깔끔하게 한번 씻는 용으로. 되게 다른 것, 그러니까 아까 다른 술들에 비해서 향은 세긴 한데 좀 가벼워.
향이 세니까 가벼운 느낌.
깔끔하게 넘어가. 제일 진한 꽃.
달콤 꽃파도.
헤어진 여자친구를 딱 봤어. 그리고 그러니까 내 감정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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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게 되겠지?
오케이, 오케이.
그랬을 때 너가 편의점에 갔어. 그럼 뭘 고를 것 같아? 이 중에?
평소 같았으면은 필스너 골랐을 텐데 이번에 먹으면서 약간 기네스? 맛도 있는데 이게 또 색깔이 검은색이고 마음을 좀 더 부드럽게 진정시켜주는 느낌으로.
저희가 선택한 맥주는 기네스입니다.